친구들과 합류하도록 두 계곡에 옮겨주어 그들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힘내세요. 당신은 유목민을 붙잡고 있어요.
좋아요. 유목민이 올바른 계곡에 있습니다. 예, 그겁니다. 아주 좋아요. 잘했어요. 예, 그겁니다. 놀라운 성공입니다. 당신은 전원을 구했어요. 보세요. 천 곡물금을 받았습니다.
오, 안 돼. 폭포가 막혔어.
우리 어떻게 하지? 이건 끔찍해.
걱정 마라. 좋은 수를 생각해낼 테니.
물건 던지기는 방어와 공격 모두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사물을 던지려면 먼저 집어넣으세요.
그런 다음 액션 버튼을 누른 채 던지고 싶은 방향으로 마우스를 움직이세요. 물건을 놓고 싶을 때 버튼에서 손을 떼면 물건이 날아갑니다. 유감이군요.
잘했어요, 대장. 장애물이 제거되었습니다. 이 땅은 끝났습니다, 대장. 전진하려면 산 꼭대기의 골드 스크롤에 클릭하세요. 정말로 이 땅을 떠나시겠습니까?
확인하려면 다시 클릭하세요.
아, 예! 이건 예상 못했을걸요. 한 명 처리.
이제 당신이 지닌 힘을 맛보았으니 그리스 수도를 방문할 때가 되었습니다.
좋아요. 우리를 숭배하는 사람들이 가득합니다.
기도를 들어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들어보세요. 저 소리 들었습니까?
기도드립니다.
순수한 기도 소리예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난 것 같아요.
오, 신이시여, 부디 간절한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저희 군대가 격파당했습니다. 남은 사람들은 야만적인 아즈텍인을 피해 이 도시에 숨었습니다. 이제 그들이 바로 코앞까지 왔습니다. 간절히 애원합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오, 이런 거대한 아즈텍 군대예요. 놈들이 침략해요.
도시가 포위당했습니다. 아즈텍인들이 남은 병력을 거의 다 죽였어요. 저희 모두 죽게 될 거예요.
아즈텍 전사들이 벽을 뚫었습니다. 놈들이 우리 주민들을 살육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을 집어들어 그들을 이곳에 포탈에 갖다 놓으세요. 그러면 그들이 안전한 곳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마을 사람이군요, 보스.
그래요. 그를 올바른 장소에 내려놓았군요. 우리 백성들이 불타는 건물 사이에 갇혔습니다. 그들을 집어들어 포탈에 내려주세요. 그 주민은 이제 안전합니다. 잘했어요.
무슨 일이죠? 저 우르렁거리는 소리는.
저 크리처가 뭔가 이상한 의식을 행하고 있는 것 같군요. 그가 화살을 불렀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잘 모르겠지만 최대한 많은 주민들을 구해 여기서 빠져나가는 것이 좋겠어요.
이 정신나간 아즈텍 놈들이 뭐라는 거지요? 그들이 통으로 마을 사람들을 짓밟았습니다. 복수해 주어야 합니다.
보세요. 비탈 위에 통들이 더 있어요.
보호 울타리를 치우세요. 통이 아즈텍 침입자 놈들을 향해 굴러갈 겁니다.
보세요, 대장. 이 집단에 불을 붙이면 어떨까요? 그리고는 저 아래의 소들을 향해 굴러가게 하는 겁니다.
불타는 막대기를 집어들어 집단 위에 들고 있으세요.
오, 안 돼! 또다시 화산이 더 이상은 사람들을 구할 수 없어요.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어요. 우리에겐 많은 신도가 있고 우리는 아즈텍인을 피해 탈...
이제 강력한 힘을 키워 아즈텍 놈들과 맞서 싸워야 합니다. 하지만 먼저 노스 종족을 정복해야 할 겁니다.
또는 그들을 해방시켜 우리 편으로 만들죠. 하지만 너무 앞서가진 말자고요. 노스 땅으로! 보세요. 여기 우리가 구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이 포탈을 빠져나가고 있어요. 훌륭합니다.
좋아요. 이들은 살아남았지만 너무 많은 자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어, 그나저나 여기가 어디지요?
이것은 오래된 그리스 촌락 같군요. 여기에 우리 부족을 재건할 수 있겠어요. 여기는 너무 평화로워 보입니다. 아즈텍인이 없으니까 건설을 하고 더 많은 신도들을 모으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마을회관, 저장소, 들판이 있군요. 녹색 원은 당신의 영향력이 미치는 범위입니다.
이 원 안에서만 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건물을 짓고 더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아 녹색 영향력 원을 확장하십시오.
당신의 백성에게 식량을 주는 방법을 배울 준비가 되면 들판 위에 골드 스크롤에 클릭하세요. 주민들이 곧 식량을 필요로 하게 될 겁니다, 대장. 이 들판 위에 손을 가져가 액션 버튼을 클릭한 채 곡식을 집어드세요. 식량 이백을 손에 쥐게 되면 저장소 안으로 떨어뜨리거나 던지세요. 오, 이제 식량이 충분합니다.
재건을 원한다면 백성들에게 일을 시켜야 합니다, 대장.
주민들은 당신이 지정해준 일에만 매달리는 사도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주민 하나를 집어들어 들판에 내려놓으세요. 이제 주민을 들판 위에 내려놓으세요.
좋아요. 새로운 사도가 들판에서 일하기 시작한 것 같군요.
당분간 늘어난 두 명의 농부 사도들로 주민들의 식량 요구를 충족시킵니다.
저 농부들은 저 조그만 들판을 수월하게 경작할 수 있습니다, 대장. 주민들이 건설을 하고 마을을 확장하려면 목재가 필요합니다. 나무를 잡아서 땅에서 뽑아내어 저장소 안에 떨어뜨리세요. 이제 그걸 저장소 안에 놓으세요. 목재가 부족합니다. 나무를 하나 더 떨어뜨리세요. 이제 그걸 저장소 안에 놓으세요.
우리는 목재를 대신 모아줄 나무꾼 사도들이 정말로 필요합니다. 주민 하나를 집어들어 나무 옆에 떨어뜨려서 나무꾼 사도를 만드세요. 총 세 명의 나무꾼을 만드세요.
이제 저 사람을 나무 옆에 놓으세요.
나무꾼 사도 두 명을 만드세요.
멋진 숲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대장.
마을 회관의 석상들은 마을의 욕구를 표시합니다. 이것은 주민들이 다음에 짓고 싶은 건물을 보여줍니다. 주민들의 행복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은 어떤 건물 유형을 바라는지 알려줄 것입니다.
이 석상이 왜 곡물을 짓고 있는지 알겠죠? 이것은 주민들이 식량을 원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광석이나 목재가 필요하면 그것도 알려줄 겁니다. 석상의 모습이 바뀌는 것을 항상 주시하세요.
대좌의 높이는 당신이 얼마나 선하고 악한지를 나타냅니다. 당신이 선하거나 악한 행동을 하면 꼭대기에서 불꽃이나 분수가 솟아오릅니다. 당신이 선한지 악한지 중립적인지에 따라 도시 전체가 변할 겁니다.
이 석상은 주민들의 욕구에 대해 알려줍니다. 석상의 높이에 주목하세요. 석상이 높을수록 더 간절히 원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스크롤은 도시의 감화력과 인구와 행복 지수를 보여줍니다. 도시에 대한 유용한 정보들이 많으니 종종 참고하세요. 석상 위에 손을 가만히 놓아두면 더 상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민들이 집을 원합니다. 회전하는 건물 위에 손을 가져가서 액션 버튼을 클릭하고 누른 채로 건물을 끌어내세요.
강력한 군대를 유지하려면 제대로 된 건물과 식량이 필요합니다. 내려놓으려면 액션 버튼을 한 번 더 클릭하세요.
그겁니다. 계속합니다.
나무를 집어들어 건물 위에 떨어뜨려주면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제 집 토대 위에 나무를 떨어뜨리세요.
저기 목재 더미가 보입니까? 주민들이 저걸 사용해 집을 지을 것입니다. 기존의 집에서 건축 청사진을 끌어낼 수도 있습니다. 기존의 집 위로 손을 가져가서 액션 버튼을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청사진을 끌어내세요. 액션을 취소하고 손을 비우려면 손을 좌우로 빨리 흔들기만 하면 됩니다.